자, 방금 나온 위믹스 라이브 방송인데 제가 내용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속 가능한 발전, 세계 트렌드에 맞춰 가겠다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월별로 나눠서 매월 일 회 정도의 대중소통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스타 같은 중요한 행사에 미디어 간담회를 통해서 대중과 소통하겠다. 사월은 미디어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다 라는 내용 나왔고요. 닥사와의 관계를 이제 인터뷰하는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닥사와 기본적으로는 새 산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공생관계다라는 내용 나왔고요. 닥사에 소속된 이제 원화마켓에서 정지되는 불행한 일이 있었지만 한국 투자자들이 한국 거래소에서 위믹스를 살 수 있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상폐 악재는 어느 정도 해소된 부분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위믹스의 목적은 위믹스 생태계 성장의 목적이기 때문에 닥사와의 소송은 이제 끝날 가능성이 높아졌다. 민사 공정위 제소 소송 취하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위 내용 이후에 뭐 위믹스 상폐 당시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했었고, 지금도 이제 그 위믹스 홀더분들 제가 십삼억 수익 낼 때 재상장 소식 전해드리면서 수익 내시고 다시 매수 타점 잡아서 홀딩을 하고 있는데, 어, 어떤 못 믿으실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은 증거 자료 우선 확인해드리고, 이어서 뒤에 어떻게 될지 전망을 제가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세요. 조작 이런 의심 없애라고 실시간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은 내용입니다. 보시면 날짜 보이시죠? 제가 위믹스 작년 십이월 팔일에 상폐하고 그 다음 날인 이 십이월 구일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해서 이제 사억을 넣어서 십삼억을 이제 만들었는데, 여러분 실제 세력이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활용하는 정보가 없었다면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억을 이 상폐 종목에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재상장 소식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이제 매수할 수 있었다 이제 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비공식 정보, 즉 세력들의 특급 호재 정보라는 겁니다. 이런 세력 호재 정보는 특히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이제 급등주로 이제 매일 파동이 나오니까요. 이 특급 호재 정보로 이제 곧 올 불장 제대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이 하단 연락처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특급 호재 정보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증거 확인되셨죠? 여기에 재상장 같은 비공식 정보 포함해서 오늘 에이엠에이 실시간 분석, 특히 민감한 부분 분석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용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유통 계획이나 뭐 위믹스 삼 점 영 업데이트 관련된 청사진 내용들 제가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 입장하시면 오늘 에이엠에이 관련 내용 전부 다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공유 받으실 수 있고요. 매월 진행되는 대중과의 소통 관련돼서 그 전에 예상 답변 준비할 때 나오는 내용들 입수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르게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인 혼자서 이런 내용들, 일정들 전부 다 파악을 하고 분석을 하기 힘드시잖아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제가 카톡방을 초대해 드릴 거고, 이 카톡방에서는 제가 매일 실시간으로 아주 자세하게 비공식 관련된 그런 일정들과 정보들을 하루 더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우리 같이 수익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